여기서 두 번째 상품, 설탕이 등장하는데 이건 판이 훨씬 더 커지고 또 어두워지죠.
맞습니다. 콜럼버스가 신대륙에 사탕수수를 가져가면서 비극적인 설탕의 시대가 시작됩니다. 설탕은 유럽에서 공산품을 싣고 아프리카로 가서 노예화 받고요. 그 노예들을 아메리카 대륙의 사탕수수 농장으로 데려가 설탕을 생산한 뒤 다시 유럽으로 가져오는 이른바 삼각무역의 핵심 상품이었습니다.
자료를 보면 이 사탕수수 농장을 최초의 근대적 공장이라고 평가하더군요. 이 말이 참 씁쓸하게 들리네요. 효율과 이윤이라는 근대적 개념이 처음부터 이렇게 수백만 명의 목숨을 갈아넣는 비인간적인 비극과 연결되어 있었다는 거니까요.
그렇죠. 끔찍한 역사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중요한 연결고리가 만들어집니다. 이 설탕과 노예 무역으로 축적된 어마어마한 부가 전부 영국의 은행과 보험사로 흘러들어갔거든요.